어, 공. 어, 뭐야? 어, 깜짝이야. 안녕. 이건 우리 일이 아닐. 우리가 꼭 해야 되는 일이라고. 잠깐만, 에바, 에, 에바야, 에, 이건 에바야. 에바. 에바라고. 여기 있는 거 알아. 정보, 달을 입수했다. 일단 저장하고요. 자, 모두 네 잘못이야. 왜? 왜? 우리는 우리 봉제 인형. 음, 가방? 너 때문에 하는 거라고. 이 인공생성 개자식아. 어, 어? 돌아서. 닐, 네가 뭘 하는지는 알고 있어. 그건 나도 알아. 그러셔? 내가 알고 있다는 걸 너도 알고 있다는 건 물론 나도. 닐, 우리 계약은 조니를 달로 보내주는 거야. 그리고 그 유일한 방법은 조니가 그러고 싶어지는 거야. 하지만 그 수단이 리버 양을 없애는 거라면 그게 무슨 의미야? 애초에 조니가 달려가고 싶어하는 것도 전부 다 그녀가 죽었기 때문이잖아. 알아. 하지만 우리가 법적으로 구속된 계약 내용은 구체적으로 빌어먹을 놈의 계약. 난 조니를 더 안타깝게 하려고 일을 맡은 게 아니야, 에바. 넌 어땠는지 모르겠지만 난 이 망할 영감이 행복하게 죽게 하고 싶어서 이 일을 맡은 거야. 나도야. 나도 이 일은 마음에 들어. 하지만 우리가 법적으로 구속된 걸 정면으로 어기면 법정에 불려가야 돼. 우린 변호하겠지. 조니는 달에 가지 않는 편이 더 행복할 거라고. 조니는 우리가 만들어낼 그의 다른 삶에서도 충분히 행복해할 거야, 닐. 우린 신이 아니잖아? 우리 일은 조니가 계약한 내용이야. 다만 우린 그가 바라는 게 정말로 뭔지 그보다 더 잘 알게 되었다는 거지. 닐, 난 리버를 믿기 때문에 없애는 위험을 감수하는 거야. 그 지금 말하는 위험 감수가 뭐야? 리버를 없애려고 하고 있잖아. 그리고 모든 걸 성공시킬 거야. 모든 걸 어떻게 성공시키려고. 시간이 얼마 없어.
날 믿어줘. 날 등 뒤에서... 야이씨. 에이, 뭐야. 어? 어씨. 너 방금... 젠장, 광원 정보가 네 권력을 마구 쓴다고 해서 날 완전히 배제할 순 없어, 에바. 어, 움직인다, 움직인다. 어, 뭐야. 어, 부비트랩? 에바, 진심이야? 그냥 시간을 벌려고 한 것뿐이야. 이야, 말해주시니 감사할 따름입니다. 오케이. 어, 뭐야. 아, 부비트랩. 아, 부비트랩. 어어, 부비트랩. 피해주고. 오케이. 차분하게 부비트랩 피해주고요. 지금 던지고 있는 거 꽤 비싼 거라고. 제발 내가 끝날 때까지 거기서 가만히 있어줘. 헤, 꺼지라고. 앞으로 계속 가긴 가나 보네. 여긴가? 아, 이건 막혀있네. 에바, 내가 여길 나가서 그냥 선을 뽑을 수도 있어. 조니의 기억을 이 모양 이 꼴로 두고 싶어? 제발 포기해줘. 오래 걸리진 않을 거야. 이, 또냐? 안 그럴 거면 강당 끝으로 와. 끝으로? 오케이, 오케이. 아니, 끝으로 갈게. 부비트랩 no no요. 어? 어? 너 꽤나 너한테 그냥 장난일 뿐인 거야, 에바? 맙소사. 그냥 좀비 에바가 아니야. 그냥 좀비 에바가 아니라고. 어어어어어. 가, 가까이 오지 마. 쏠 거야. 발사하려면 더블유에이에스디를 누르세요. 아, 하나만? 오, 아, 이게 위아래 이거구나. 그럼 나 D. 아이고, 뭐야. 어어, 피해주고. 어어, 피해주고. 어어, 왜 이러세요? 아, 형님! 발사, 발사. 발사, 발사, 발사. 아, 형님! 아, 형님. 오케이, 오케이. 너 뭐예요? 아, 잠깐, 발사. 아유. 아, 뭐야, 뭐야, 뭐야. 아유, 발, 아, 이건가? 발사, 발사. 아유, 어떻게 해? 아, 일로 가는 건가? 아니, 잠깐만요. 어, 이쪽이. 아, 미안합니다. 휴, 그런데 이거 꽤 재밌는데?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좋아요. 좋 어, 발사, 발사, 발사. 발사, 발사. 가볍게, 가볍게. 이 정도는 할 수 있죠. 오리너구리 피해주고. 끝으로, 오, 이런, 이런 건 뭐 가볍죠. 네, 너무 가, 오, 가볍죠. 오, 너무 가볍죠. 가벼움의 끝이죠. 좋아요. 아니, 뭐야, 이거. 아니, 뭐야, 잠깐, 잠깐만요. 올라, 올라갈 수가 없나? 야, 잠깐만. 어이.
아, 뭐야 이거. 이거 안 돼? 더 가야 돼? 계속 반복되고 있어. 진짜 계속 반복되는데? 왔다. 아, 이건 죽어. 어어. 어, 뭐야? 뭐지? 이건 뭐야? 들어가? 왔어. 이제 발사 안 돼요. 어? 에바, 무슨 일이야? 에바, 에바야. 이 진짜 다 에바라고 이게. 어? 어, 뭐야? 어, 여기 있다. 또? 수십억 개의 등대들이 하늘 저편에 있는 거야. 이제 모든 게 엉망이군. 뭔지 말해줘. 항상 별들은 등대라고 생각했어. 또 수십억 개의 등대들이 하늘 저편에 있는 거야. 또 수십억 개의 등대들이. 이거 계속 계속 나오네 이거. 무섭다 무서워. 어, 뭐야, 토끼. 뭐야. 완성됐어 리버. 이제는 그녀는 더 이상 외롭지 않을 거야. 어떻게 다른데? 책임감인 것 같아 내가 느끼기에. 난 그러니까 모두가 똑같은 사람들 속에 어디서나 똑같은 꼬마로 남고 싶지 않아. 완성됐어 리버. 허, 여기는 리버 양의 상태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안 내키는군요. 왜 그러시죠? 리버 양의 상태를 이해하는 데는 도움이 될 것입니다. 왜 그러시죠? 무서워 무서워. 오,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놀랬잖아요 형님. 여기? 어? 여기 누구 춤추고 있어. 어, 별거 없는데요? 모든 기억이 엄청 엉망이 됐어. 어, 공. 어, 뭐야? 어, 깜짝이야. 안녕. 잠깐만. 가지마. 잠깐만 가지마. 안 갈게. 자리? 아, 미안. 여길 전부 내 땅으로 할 생각은 없으니까. 난 존이라고 해. 이름이 뭐야? 어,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아우, 이거 무섭다. 이거 공포, 어, 공포 게임이 됐어. 봐, 오래된 이야기잖아. 언제인지를 몰라, 조니. 어, 올라갈 순 없고. 아하. 왔다, 왔다. 어, 전화. 요즘 아이들은 모른다는 전화. 여보세요? 닐! 모피어스? 뭐? 에바인 게 당연하잖아, 멍청아. 뭐? 여기 있는 거 우리뿐이니까. 에바, 뭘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만둬. 조니가 뭘 원하는지는 우리가 모르지만 조니가 뭘 원하지 않는지는 알잖아. 그리고 그가 원하지 않는 일은 지금 네가 하고 있는 일이야. 이미 끝났어, 닐. 어? 나오는 게 어때, 닐? 어? 끝났다고? 어, 조작. 뭐지? 오, 뭐야? 그녀에게 무슨 짓을 한 거야? 진정해. 잠깐 다른 데로 보내는 것뿐이야. 에이, 차. 뭐랄까. 내게 올리브를 먹이기 위해 기능을 마비시킨 건 그렇다고 쳐도 이건 너무 심하잖아. 미안해. 하지만 네가 기억을 계속해서 초기화시키면 어떻게도 되지 않아. 지금 당장은 이것만이 유일한 해법이야. 제발 날 믿어줘. 제발 진정하고 여기서 기다려줘. 그럼 당장 기폭제를 터트리지 그래? 어디 가려고? 필요한 게 하나 남았어. 멋내기는 문을 만들 필요는 없잖아. 닐, 이 멜로드라마가 그렇게 중요해? 왜 그렇게 열심인 거야? 이 일에. 잊어줘. 시간이 없어.
야, 잘 될 거야. 돌아서. 알았어, 알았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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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뭐, 쉿. 에. 아, 아, 안녕? 어? 응? 미안하다, 얘야. 하, 시작됐어.